도자의 뿌리 깊은 전통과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유네스코 창의도시 이천은 매년 열리는 도자기 축제로 이천 도자문화의 역사와 전통을 알리고 있으며 유럽 최대 규모의 파리 메종 오브제 박람회에도 참여하는 등 한국을 넘어 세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은 전국 제일로 평가받는 임금님표 이천쌀을 필두로 복숭아, 인삼 등 이천의 우수한 입지적 장점을 바탕으로 한 다양한 특산물을 자랑하며 적극적인 농업 발전과 활성화로 살기 좋은 농촌 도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시 숲, 근린공원 등을 조성하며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여유와 힐링을 선물하고 누구나 살고 싶은 친환경 녹색 도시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장인의 정신이 깃든 아름다운 마을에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오감으로 관람하는 곳에서 넘치는 활력과 넉넉한 인심, 볼거리 먹거리 가득한 시장에서 동화 속에 온 듯한 환상적인 빛의 정원에서 문화와 예술이 공존하며 즐거움이 가득한 축제에서 감동과 휴식, 마음껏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매력이 넘치는 문화관광도시 이천입니다.